한 직장인이 아침 일찍부터 열심히 섭외 전화를 돌립니다. 회사의 모금 행사에 사람을 초청하는 것이었는데요. 모르는 사람에게 전화를 걸어 섭외를 한다는 것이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동기들은 몇 명씩 섭외를 했다고 들려오는 그 환호성이 정말 많이 신경 쓰였다고 하는데요. 출근하자마자 전화기부터 듭니다. 1시간, 2시간 섭외가 될 듯한데 연신 거절을 당합니다. 점심시간이 거의 다 되자 더 조급해집니다. 어디선가 부장님의 다그치는 소리가 들려왔을 때 그때 마음에 강한 영감이 떠올랐다고 합니다. 아, 순서가 바뀌었다. 내가 기도하는 사람인데, 내가 하나님의 사람인데, 기도가 먼저고 하나님과의 시간이 먼저인데 순서가 바뀌었다. 오늘 혹시 여러분의 순서는 바뀌시지 않았나요? 우선순위가 분명한 사람이 안디옥 가족입니다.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90일 성경일독 오늘의 미션은 세계 곳곳에서 벌어지는 내란과 분쟁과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깃들기를 기도하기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예수님 안에 있으십니까? 아니면 밖에 있으십니까? 세상에서의 우리의 몸이 정욕의 자리에 가 있습니까? 아니면 기도의 자리에 가 있습니까? 나의 귀는 지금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곳에 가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부귀영화를 쫓아가는 목소리가 나오는 그곳에 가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의 위치는 어디입니까? 순서가 바뀌지 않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90일 성경일독의 주제인 건강한 신앙, 건강한 삶은 이렇게 작은 실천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성공 스티커를 꼭 붙이시기를 소망합니다.